함민복, 선천성 그리움. 사람 그리워 당신을 품에 안았더니 당신의 심장은 나의 오른쪽 가슴에서 뛰고 끝내 심장을 포갤 수 없는 우리 선천성 그리움이여. 하늘과 땅 사이를 날아오르는 새떼여. 내리치는 번개여. 선천성 그리움 혹은 외로움. 사람은 남과 여는 하나일 수 없기에 서로를 찾고 그리워하거나 외로워하는 존재인 것 같다. 애초에 상대를 혹은 사랑을 가진 적이 없으니 원하는 것이고 고민하는 것이며, 애초에 가진 적이 없으니 가지게 된다면 덤이요 좋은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보살펴야 한다. 오늘 내 지난날의 고민과 외로움에 대한 아주 작은 발걸음. 원래 가질 수 없으니 외롭고 그렇기에 소중히 가져야 한다. 우리는 조약돌 하나도 소중히 줍는다. 사랑은 어떤가? 날아오르는 새떼여, 내 단단한 마음을 딛고 저 하늘로. 내리치는 번개여, 저 높은 곳에서 단숨에 나에게 꽂혀 내려와라.